의사들도 주목한 식단 효과가 약 수준입니다. 약을 먹지 않아도 식단만으로 한 달 만에 나쁜 콜레스테롤이 35% 줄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? 이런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가 큰 힘이 됩니다. 캐나다 연구에서 특정 음식 한 가지만 먹은 게 아니라 식품군을 조합하는 방식만 지켜도 약물 효과처럼 나쁜 콜레스테롤이 크게 떨어졌습니다. 이걸 포트폴리오 식단이라고 합니다. 핵심은 딱 네 가지예요. 첫째, 귀리보리 사과 같은 수용성 식이섬유. 둘째, 콩두부 견과류 같은 식물성 단백질. 셋째, 올리브 아보카도의 건강한 지방. 넷째, 견과류 콩류의 많은 식물 스테롤. 이 네 가지를 같이 먹으면 몸에서 만들어지는 나쁜 콜레스테롤도 줄고 흡수도 막아줍니다. 더 놀라운 점은 이 식단을 충실히 따른 사람들은 심장질환 위험이 14%, 당뇨 위험은 31%까지 낮아졌다는 겁니다. 오늘부터는 아침엔 귀리 사과, 점심엔 두부콩 요리, 간식엔 아몬드 한 줌처럼 하루 한 가지 바꾸기로 시작해보세요. 약물 부작용 걱정 없이도 콜레스테롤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여러분은 콜레스테롤 관리 식단으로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